근데 그 공사상은 내가 뭐라고 했느냐면은 그건 창조다 그랬어. 네. 알았죠? 네. 그러니까 있던 것을 재생해서 쓰는 게 아니고 네. 새로운 것을 창조하는 게 공사상이다 그래요. 네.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나무를 심은 것도 처음에 심는 것도 공사상. 알았죠? 네. 농사를 내년 봄에 새로 짓는 것도 창조. 부모가 자식을 낳는 것도 창조 그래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쓰던 것을 재생해서 쓰는 건 공사상이 아니다. 네. 그것은 창조가 아니고 아무것도 아니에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공사상이 이 세상에 소중하다 그 얘기요. 네. 지금 내가 그 법문한 것을 세상 사람들 내가 진작부터 이렇게 많이 내놓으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많은 걸 개발하더라고. 네. 그런데 내가 이제 그 수원 있을 때부터, 수원서 절할 때부터도 내가 그랬어요. 자동차 그거 뭐 전기 꽂아서 일부러 충전하고 또 기다리고 그거 할 필요 없다고 얘기야. 네. 왜냐? 전기라는 건 태양의 빛이 전기요. 네. 태양의 빛이. 용화사의 성전에 들어오면은 광명의 빛도 내나 전기나 똑같아요. 네. 알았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공의 사상이 되고 그러면은 내 몸에 들어있는 그 광명의 빛이 전기나 똑같다고 얘기해요. 알았어요? 네. 그 빛이 있어야 창조가 되는 거지. 내 몸에 빛이 없으면은 창조가 안 된다고 얘기해요. 네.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모든 만물은 태양의 빛을 받아서, 태양의 광명의 빛을 받아서 살아가지만 사람은 죽으면은 자기 몸에 있는 광명의 빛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수계를 받으라 그 얘기한 거지. 네. 알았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굉장히 어려워. 그러니까 기존 불법을 이제 그 믿는 사람들은 말귀를 못 알아듣지. 왜냐하면 그것은 뭐 그냥 일반 보통 사람들이 살아가는 얘기고, 용화사에서 내가 말하는 이 법문은 어마어마하게 높은 법문이다 그 얘기라. 그렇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스님들이 흉내도 많이 내던데 스님들보다 수준이 높은 일반 중생들이 회사나 뭐 이런 데 있잖아요.
네.
거기 있는 사람들이 스님들보다는 몇 천만 배나 수준이 높지.
네.
알아들어요?
네.
스님들은 아는 거야만이 기껏해야 뭐 염불이나 할 줄 알고, 뭐 중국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경전책이나 그저 듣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이렇게 사는 거지. 내가 말하는 이, 이 법문은 스님들은 못 알아들어요. 거기까지 공부가 안 돼 있고, 그걸 알아들으려면은 많은 공부를 해야 돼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이제 사회가 급변하게 발전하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종교를 전날에는 가서 빌고 가서 이렇게 엎드려 가서 빌고 그냥 뭐 염불하고 싹싹 빌어 쌓고 보면은 좋은 일이 있다 이렇게 지금까지 믿어왔는데, 내가 말하는 이 공사상은 비는 게 아니에요.
네.
알았어요?
네.
비는 게 아니라니까. 사람이 밥을 먹, 먹어야 힘을 쓰고 움직이고, 자동차도 기름을 넣어줘야 자동차도 움직이고 그러는 거 아니야?
네.
그러면 그게 무엇이냐? 그건 연기사상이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가만히 앉아서 빌고 걷어대고 그냥 부탁하고 싹싹 빌어 쌓는 것은 그건 연기사상이 아니에요. 알았어요?
네.
그러면 농사를 못 하죠. 앉아서 빌면 되는데. 그러니까 세상의 이치를 잘 모르니까 가서 그러고 앉아서 그게 있는 거지. 이치를 잘 알면은 그런 데 가지를 않지. 요즘 여러분들 뉴스 봐봐요. 내가 말하는 걸 이걸 겁나게 <laughs> 나오더라고. 내가 가만히 이렇게 보면은 순차적으로 이렇게 나와요. 순차적으로. 그러니까 <clears throat> 차도 뭐 전기차 어찌고 했었는데, 아이고, 그 꽂아놓고 일부러 기다리고 위험하고, 예?
네.
전기도 전기 나름이요. 인위적으로 전기를 충전해서 쓰는가 하고 자연으로 해서 전기를 쓰는 거는 차이가 하늘과 땅 차이야. 알았어요?
네.
그러니까 태양의 광명, 태양의 빛으로 전기를 만드는 것은 자연으로 만들기 때문에 위험하지 않아요. 안전하지. 알았어요?
네.
그런데 인위적으로 가서 전기를 충전한 건 위험도가 있다 그래, 항상.
네.
알아들어요?
네.
그러니까 아니, 그것이 나오더라니까. 태양의 빛으로 전기를 받아서 충전해가지고 쓰는 전기차가 나온다. 아, 이런 뉴스가 나오더라. 그러면은 그 과학자들이 우리 유튜브를 무지무지 많이 봤더라. 그 내용을 탁 들으면 내가 알잖아요. 내가 하는 말이니까 금방 알 수 있잖아. 그래서 야, 뭐 좋지. 세상이 그렇게 발달되고 내가 그 사람들이 모르는 걸 내가 일러주어서 그 사람들이 개발한다는 건 좋은 거 아니야? 네. 응. 아, 좋은 건데 그래도 그걸 세상에다 알린다는 자체가 참 얼마나 소중해. 네. 내가 그 수턱에 일러줬잖아요. 앞으로 인간이 살아가는 데는 태양의 광명의 빛으로 살아간다고 내가 수턱에 일러줬어요. 네. 그러면 그러게 왜 그러냐? 지금은 전부 다, 다 인위적으로 다 모든 걸 이루잖아요. 인위적으로. 네. 그렇죠? 그런데 공사상으로 이루면은 인위적으로 하지 않아도 다 되는 거야. 네. 알아들어요? 네. 그러니까 벼를 심고 콩을, 콩을 심는 것도 태양의 빛만 받으면 아무 데나 심어도 싹이 나는 거야. 그래 안 그래요? 네? 그런데 태양의 빛을 받지 못하는 벼나 콩은 심어봐야 싹이 안 나요. 네. 그게 세상 이치다 그 얘기야. 그러면 인간이 살아가는 것도 그동안에는 땅속에서 기름을 파내고 뭐 별짓을 다 해서 살아왔잖아. 네. 그런데 앞으로는 그럴 이유가 없다 이거지. 응? 태양의 빛을 받은 건 돈 들어가, 돈도 안 들어가지. 세금도 안 내지. 뭐 세금을 뭐 태양에다 세금을 내요? 공짜 아니야. 그러니까 인간이 살아가는데 앞으로는 내가 늘 그랬죠. 사람이 필요가 없다. 사람 필요 없어요. 또 몸이 아파서 고생하라고 낫질 않고 몸이 아픈 사람도 앞으로는 태양의 빛으로 치료를 다 해버려요. 빛으로. 알았어요? 네. 인간의 몸이, 잘 들어요. 인간의 몸이 온도가 삼십육 도 뭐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근데 인간의 몸이 사십오 도만 넘어가 버리면요, 병이 견디지를 못해요. 몸속에서. 못 견뎌.
이게 병도 살아가려고 생긴 거야. 살아갈, 저것들도 살아보려고. 알아들어요? 네. 근데 생기봐야 살아가지를 못해. 왜냐, 몸의 온도가 높아버리면은 이게 죽어버려. 저것들이 생겨나도. 그런데 태양의 광명의 빛이 천도가 되어도 타지를 아니요. 그 태양의 빛은. 알아들어요? 네. 그러니까 용광로에서 쇳물을 녹이는 것은 온도가 높으면 쇳물이 녹아버리는데 태양의 빛은 그렇게 녹지를 않는 것이요. 그래서 몸에다가 태양의 빛을 받아버리면은 몸에 있는 모든 병균이 순간에 다 싹 사라져버린다 이게. 에? 그러니까 이렇게 좋은 세상이 온다 그 얘기야. 이따 보소. 요새는 하루가 바쁘게 급변하고 나간 세상이잖아. 네. 자고 나면은 새로운 뉴스가 나오고. 그렇죠? 네. 어저께 한 뉴스는 안 해. 늘 새로운 것만 세상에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좋은 세상에 여러분들이 깨우침을 가지고 광명의 빛으로 세상을 살다가 떠나면은 그게 바로 무엇이냐? 바로 그게 불생불멸이야.
지금 이 순간에도 법광보살 여래불의 위신력을 통해 수많은 소원이 성취되고 있습니다. 법광보살 여래불은 태생부터 압도적인 도력으로 하루 수천 명의 즉득 소원 성취를 가능케 하시며 특히 몸이 아픈 중생들의 건강을 호전시켜 건강한 삶을 영위할 수 있게 해줍니다. 더불어 연애 성취, 결혼 성취 등 인생의 소중한 인연이 서로 닿을 수 있도록 밝게 빛나는 연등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 운명의 길을 밝혀줍니다. 지금 법광보살님의 온라인 연등관에 당신의 소원을 발원하세요. 법광보살님의 위신력은 이십사 시간 언제든 종교와 출신에 관계없이 당신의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꿈과 소망이 이루어지는 곳. 용화사 온라인 연등관.